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어, 오늘은 어, 목사님이 교회에서 이렇게 예배 안내 영상을 찍고 있어요. 하순이 언니 오빠들한테 한마디씩 한마디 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지금 뭔가 지금 어, 심심한가 봐요. 예, 여러분 이번 주 예배도 주일 열한 시에 유튜브에서 우리 실시간 댓글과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많은 친구들 함께 해주시고 또 다른 광고 있으면 목사님이 밴드 게시판이나 우리 단체톡, 카톡 단톡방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주일날 열한 시에 하나님께 마음으로 중심으로 함께 예배 드립시다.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것처럼 우리 정말 마음 모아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중심으로 우리 간절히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요셉 시리즈 마지막 이야기예요. 그지 하선아? 네, 네. 요셉이 아니라 야곱 시리즈, 야곱이지 야곱. 요셉은 다다음 달에 할 거예요. <laughs> 요셉, 요셉은 다음, 다음에 하고 야곱 시리즈 마지막 사 주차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서랑 야곱이 드디어 만나요. 네, 그 얘기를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할 텐데 기대하시고. 음. 똥 싸니? 어, 비밀이야? 응. 자, 우리 그러면 주일날 열한 시에 만나요. 안녕. 안녕.